혹시나 해서 말인데 너 혹시 크레세리아라는 포켓몬에 대해서 알고 있어? 이 동백님께서는 그 크레세리아라는 녀석이 영월의 전장에 나타나서 동굴의 왕 분볼이 숨어버린 탓에 걱정하느라 한숨도 못 자고 있다고. 크레세리아가 분볼 자리 먹었나봐. 너라면 크레세리아를 잡아서 초승달 날개를 얻을 수 있겠지? 분볼을 위해 크레세리아를 좀 잡아줘. 뭐 이 동백님께서 돌보는 왕인 분볼이 전장에 자리 잡은 걸 보면 뭘 좀 아는 포켓몬인 것 같지만. 애쓴다 하는 표정. 어? 에바야! 야, 방향 조작 거꾸로 해야 돼. 선생님, 선생님, 그 방향 방향 조작 거꾸로는 좀 진짜 선 넘으 선 넘으시네 진짜. 뭐야? 저거 뭐야? 고대의 크레세리아는 저런 것도 배웠어? 아, 근데 저거 잡기 힘들 것 같은데. 연막에 휩싸였다.
Nope.
근데 쟤는 왜 빗나가? 뭐지?
Nope.
한 대도 못 맞췄어. 이걸 급소를 친다고? 나 이제 부엉이 하나 남았어. 잡혀라 제발. 잡히지 않으면 널 죽일 수밖에 없어.
Nope.
이거 설마 포획률도 본가랑 비슷하게 해놨나? 좀 킹받을 것 같은데 너무. 얘들아, 너네 뒤에 이상한 거 있어. 너네 그러다 죽을 수도 있어. 아! 잠깐 잠깐 타임. 뭐야 뭐야 뭐 죽은 거야 갑자기. 모래를 왜 주웠어? 잠시만요. 잠시만요. 여기서부터 그냥 던지자. 이거는 그냥 던져야 될 것 같아. 상태 이상 거니까 쉽네. 공포 플레이트를 손에 넣었다.
안모리님 멀리까지 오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저 억새님 라나는 안 오나요? 아 그게 그게 말이죠. 자기는 윈디를 만나고 있을 테니 저희는 하고의 사당을 조사해달라고 하더군요. 너무해. 내가 더운 곳은 질색인 거 잘 알면서. <laughs> 얘는 울음소리가 고대 때부터 똑같았구나. 안모리 뭔가가 있어. 뭐야 얘. 뒤통수라도 때려야 되나? 아 얘 왜, 왜 윈디랑 패턴이 똑같아. 기분 나쁘게. 얘 뭐 볼을 던질 순 없잖아. 그냥 볼 던져도 되나? 불을 어떻게 날릴 방... 아. 아하! 흙으로 뚜까 패면 되는구나. 야 일로와. 너 땅에 네 배지? 어라? 어라? 이러면 안 되는데. 속공 나쁜 음모? 바크아웃? 방공 천추지한? 완벽해. 그렇지! 아니, 쟤 왜 깨물어 부수기도 있어? 뭐야? 아니, 집에 돌았네? <laughs> 잠깐만. 야, 너 곧 있으면 죽어. 이제 잡혀야 돼. 딸깍. 오케이. 강철 플레이트를 손에 넣었다. 휴, 더위도 조금은 누그러진 것 같아. 제 표정 봐. 죽을라 그러네 진짜로. 윈디와 히드런, 불을 뿜는 포켓몬이 두 마리나 화산섬에 있었으니 더운 정도가 아니라 뜨거울 수밖에 없었던 것 같네요. 아무튼 안모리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저희는 먼저 돌아가 보겠습니다. 애쓴다. 지나갑니다. 배달의 민족 주문. 문 열어! 오, 안모리 이런 곳에서 뭐하고 있는 거야? 선단신전의 비밀을 찾으러 온 거지? 나의 천리안에는 그렇게 보였어. 안모리는 이상한 일에 휩쓸리는 기 쉬운 경향이 있으니까. 음, 그런데 무슨 짓을 해도 문이 열리지 않아. 설마. 안 된다. 내가 가서 아르세우스 폰을 인증하면은 체크인 돼가지고. 오! 아싸! <laughs> 레지컷!
그가 보인다. 뭐, 뭐야 저 커다란 녀석은. 포켓몬인 것 같은데 내 천리안으로 한번 볼게. 맞아, 포켓몬이야. 나의 천리안에서 움직이는 모습이 보였어. 지금 여기서 봐도 그냥 움직이는 걸로 보이는데? 질질이 여전하군. 얜 또 슬로우 스타트가 있어. 뭐야? 아니! 어, 어이가 없네 진짜. 큰일 났네. 딜이 너무 센데? 많은 희생이 있었지만 어떻게든 됐다. 순백 플레이트. 순백 플레이트라는 게 원래 있었어? 그니까 생겼죠. 신기하네. 안모리가 방금 잡은 포켓몬은 어떤 포켓몬이었을까? 완성된 도감이 너무 기대돼. 어두컴컴한 악몽. 누가 봐도 다크라이의 냄새가 나는데 이거. 어? 저기 있다. 쟤를 뭘로 잡아야 될까? 근데 라이츄가 약이긴 해. 아, 예, 예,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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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선생님? 선생님, 잠깐만요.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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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뭐야, 뭐야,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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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츄야, 그거 아니야. 비겁하다. 도망치지 말고 싸워라. 아니, <laughs> 파밍 아니라고!
Nope.
잠깐만, 얘 뭐지, 이거? 이렇게 싸우면 안 되나? 인식 이쯤이면 풀릴만도 한데. 야, 뭐야, 이거. 대공 스킬을 사용하다니. 나이스.
Nope.
아, 어그로는 끌었는데 까비. 좋아, 워글 대작전으로 간다.
Nope.
아니!
Nope.
아, 이 나오면 늦네. 나오기 딱 전에 던져야 돼. 대충 타이밍 봐가지고 지금이다 싶은 순간 됐다.
컷! 안모리님이시죠? 미도씨에게 얘기는 들었어요. 제가 어렸을 때 흑유들판에서 길을 잃은 적이 있어요. 울면서 걷다 보니 꽃밭... 어? 쉐이미 이벤트구나 이거? 그 꽃밭이 어딘지 알, 알 수가 없어서. 해당화?
Nope.
그라시데아 꽃? 꽃밭이 아니라 이상한 게 나왔네. 이게 뭐야? 죽는 거야? 아, 아! 여기가 그 꽃밭? 꽃이 시들어 있긴 하지만 기억 속의 풍경과 똑같아요. 틀림없이 여기일 거예요. 그때 나를 도와준 포켓몬아. 내가 길을 잃었을 때 도와준 포켓몬아. 고마워. 오, 마법사셨네. 와, 뭐야. 개 잘 만들어놨잖아, 꽃밭. 나왔다. 제 고민을 들어주신 미도씨에게도 고맙다고 인사드리러 가야겠어요. 당신 이제 저 포켓몬을 조사하실 거죠? 이제 나랑 싸우려고 그러는 거 아니야? 얘 되게 호의롭지 않네요. 호의가 가득해 보인다고 생각했는데 갑자기 쳐버리네 이걸.
Nope.
어이가 없네. 바다의 전설. 여기다, 여기, 여기. 돌격! 어, 아닌가 보네? 어, 나 당연히 여기라고 생각했는데 마나피 아니구나, 여기. 여기도 뭐 나올 것 같죠, 근데 나중에. 아! 아, 맞네. 브다샤플 도서관에 그거! 잠깐만, 그대로 해볼까? 커다란 침을 가진 침바루라 그랬으니까 걔는 장침바루가 맞을 거고, 브이젤 타만타 가볼까? 그리고 그, 저, 저기를 지나야 된다 그랬어. 저기 뿔처럼 솟아있는 저기 있죠. 기억상 저기 지나간다고 했던 것 같아. 저기를 지나가면은 아, 그래요? 저녁에 지나야 되나 그럼? 타만타 브이젤 그리고 커다란 침을 가진 침바로는 용, 인간 용사를 인정하고 함께하기로 했다. 용사 일행은 해질녘 바다에 배를 띄우고 수면 위로 우뚝 솟은 바다의 문을 지났다. 아, 그래! 맞네. 해질녘이다, 해질녘. 가자! 자, 이제 뭔가 변하나? 오! 미쳤다. 아니, 난 게임 프릭이 디테일을 챙겨주는 게 되게 낯설어. 얘네가 이런 애들이 아닌데. 와우! 어, 뭐야? 잠깐만, 좀 숫자가 많다? 하긴 피오네, 여긴 교배가 안 되니까 피오네도 있어야 되겠구나. 맞네. 바다의 왕자 마나피 영화도 또 엮어가지고 넣어놨네.
Nope. Nope.
야, 치근 이미 미쳤어? 제 사박은 안 빗나가는데 이상하다. 오케이. 야, 근데 이거 이벤트는 난 진짜 너무 좋았던 것 같아. 아까 누가 말했던 대로 레전드 아르세우스만 해가지고는 이 수수께끼를 풀기가 힘들긴 한데 그냥 본가 팬들 입장에서는 완벽한 팬 서비스 아니야? 일단 토네 볼트 랜드부터 가볼게요. 순백동토에... 아, 근데 순백동토에서 눈보라하면 단서가 너무 없잖아요? 야, 어디서 찾아 얘를? 이 넓은 땅에서? 날씨가 지금 좀 미묘해. 이 날씨가 아니라 여기서 더 눈보라 치는 게 따로 있나 혹시? 날씨가 몇 개가 더 있는지를 모르겠어. 자, 일단 눈보라 그러면은 칠 때까지 휴식하자. 존버 간다. 내셔널 지오그래픽에서 야생의 한 순간을 찍기 위한 몸부림을 치는 기자들의 감성으로.
A few moments later.
일단 눈이 오는 게 최대인가? 여기서는? 눈보라가 오는 게 막 특정 지역... 어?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아까랑 아이콘 달라. 문제는 이 넓은 땅에서 이제 토네로스를 어디서 찾느냐인데 막 이랬는데 막 굴 파고 안에 들어가 있을 수도 있어. 사실 토네로스도 쉬고 싶을 때는 땅에서 생활할 수 있잖아. 폭설, 폭설에만 나타나는데 온천에 가있다? 진짜 용서 못할 일이다 그거. 아, 날씨 맑아졌어. 이제 한 마리인데 이 정도라니. 볼트로스는 비 올 때라 그랬죠? 차라리 비가 조건이 훨씬 쉬울라나.
인디언식 토네로스 소환법 쓰고 있습니다. 지금 이 게임 시작한 이래로 가장 많이 휴식하고 있는 거 아닐까? 어, 됐다! 드디어 왔다. 안 가본데 안 가본데 빨리 돌아봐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시간 때문에. 너 뭐임? 어, 토네다! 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야, 이 자식아! 어디가! 아이씨, 얼귀. 아, 우두머리 얼귀랑 하필 엮, 엮여가지고 이거 개빡치네? 야, 너 눈치 안 챙겨 지금? 아니 뭐야, 몇 대 공격해? 아니 뭐야? 기껏해야 레벨 육십이짜리가 지금. 아, 개반데 진짜? 잠깐만 있어. 이거 옆에 있는 얼음 귀신부터 잡아야겠다. 아, 나 지금 토네로스랑 날씨. <laughs> 야, 지금 너네가 중요한 게 아니란 말이야. 비켜. 아니 근데 진짜 미친 거 아니야? 몇 대를 때려? 아, 일단 한 놈부터 처리하자. 이게 두 마리 있어가지고 속도 보정 더 붙는 것 같아. 네? 죽인 거예요. 기절이라뇨. 죽여버린 건데? 히스이의 야생은 혹독해서 기절 같은 거 없다고. 어디 갔어? 야야야야, 일로와! 어디가! 아, 토네로스 잡히기만 해봐 저거. 야, 일로와. 존말할 때.
Nope. Nope.
얘 이거 소용돌이 쓸 때 때려야 되는 것 같은데?
Nope.
아닌가? 아, 뭐야? 아! 계열받아! 깜짝 놀란 얼음 귀신은 어디서 튀어나온 거야 또. 아, 근데 진짜 계열받는다. 아. 아! 아씨. 나 쌍소리 나올 뻔했어 지금. 아, 제발 리젠 되지 마. 진짜. 볼을 바꿔볼 때가 됐어. 아, 야, 너 저리 꺼져.
죽이면 안 될까 진짜? 죽여버리고 싶다. 마음만 같아서는 몬스터볼로 잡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은데. 시간 너무 많이 끌렸어. 이제 기우제 시간인가? 이것도 그냥 비가 아니라 폭우죠? 이번에 우두머리가 방해 안 했으면 좋겠네. 근데 여기 비 왜 안 와? 여기 그란돈이 지배하고 있는 곳인가 봐. 망했어. 원시 그란돈이 있네 여기. 이따 그란돈 잡으러 가야겠네. 다른 데 가서 해볼까? 여기 터가 안 좋을 수도 있어. 해안기지 같은 데면 오히려 비가 많이 올 수도 있어.
A few moments later.
여긴 정말 맑은 곳이구나. 잠깐만요. 기우제 세팅 좀 할게. 비야 와라.
Nope.
어, 깜짝이야. <laughs> 너무 커다란가? 부담스럽네요 이건. 비야 와라.
Nope. Nope. Nope.
그런가? 비를 부르는 마법. 자, 올 때 됐다! 오, 진짜 오네. <laughs> 아니 근데 이거 맞아?
Nope.
아, 이 비가 아닌데? 좀 더 강한 비가 필요한데?
A few moments later.
왔다. 어휴, 힘들어 씨. 드디어 왔다. 어디냐? 모습을 드러내. 막 이랬는데 바다 한가운데 있는 거냐? 아, 있다 있다 있다. 야, 진짜 바다네. 야, 이 자식아. 무빙 뭐야 저거. 너 말고. 아이, 갸라도스도 나 귀찮게 진짜 귀찮게 했었네. 왜, 왜 이렇게 잘 피해? 아, 너 뭐야? 야야야야, 덤벼! 잠깐만! 에헤이! 미쳤냐고! <laughs> 살려줘. 아니, 그 많은 갸라도스 중에 하필 우두머리야? 너도 한번 죽어봐라. 야, 무슨 갸라가 십만일 써! 아유, 속이 다 시원하다. 잘했어, 볼트로스. 자, 이제 랜드 보러 흑요들판 가면 되는 거지. 뭐야? 셋 중 가장 위험 없이 잡혔어.
랜드로스, 토네로스, 볼트로스 세 마리를 모두 잡았군. 평소 같았으면 자유롭게 날아다니게 해주고 싶다만 시공의 균열 일도 있고 해서 영향이 줄어들 때까지 얌전히 있게 하고 싶어서 말이다. 아무튼 계속 이 이야기를 하자면 사실 한 마리가 더 있다. 응? 이리 오거라. 뭐야 이거? 뭐야? 예, 나 이거 알아. 드래곤볼에서 봤어. 러브로스다. 봄의 신이라 불리는 포켓몬이지. 딱히 나쁜 짓을 하지는 않지만 도감을 완성해야 하니 잡아도 좋다. 평소에는 홍련습지 주변을 날아다니고 있을 게다. 개못생겼어. 아니, 갑자기 이렇게 뜬금없이 로스 시리즈를 하나를 추가시켜준다고? 근데 레, 그러니까 레지에레키나 레지드래고 같은 경우는 뭔가 레지 시리즈 다 잡고 그 신전을 열어야 된다 막 이런 식으로 이벤트가 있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얘는 뭐 그러니까 그런데 한 마리가 더 있었단다 이러면서 갑자기 딱 튀어나오니까 뭐요 싶은 거지. 약간 좀 근데 저 러브로스 좀 아쉬운 게 뭐냐면은 나한테 받아들일 시간을 전혀 주지 않았어. 너무 처음에 비주얼 보고 드래곤볼에서 본 것 같은 포켓몬이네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이름도 러브로스래. 어, 저기 있다. 뭐야, 얘 그냥 피해를 주지 않고 돌아다닌다며. 얘도 똑같이 잡아야 되잖아. 장난해? 잠깐만. 야, 걔 옆에 있으면 안 되는데 근데. 쟤, 쟤 옆에 있는 거 좀 그래. 빨리 딴 데 가봐. 아! 아, 이럴 줄 알았어. 됐다! 어휴, 힘들어. 얘 포즈가 그거 아니야? 초토 오니짱 포즈인데? 오, 러브로스도 잡았구나. 러브로스는 겨울이 끝나면은 히스이를 찾아오기에 봄의 신이라고도 불리는 포켓몬이다. 같이 있는 동안 나를 히스이 여기저기에 데려다줘서 편하긴 했다만 당분간은 그대에게 맡기도록 하겠... 맡긴다고요? 아무리 그대라도 영원히 살 수는 없을 테니까 말이다. 그럼 이 할머니는 평생 살아? 그런 의미에서 당분간이라고 한 게다. 이 할머니 뭔가 보통 할머니가 아니었어. 내가 넘겨줄 것은 모두 넘겨줬다. 앞으로의 역사는 그대들에게 맡겠다. 자, 우리 현무 친구 어떻게 생겼는지 볼까? 원래 현무가 좀 못생기긴 했는데. 아르마딜로야? <laughs> 거북이, 아, 현무, 현무긴 하네. <laughs> <laughs> 아니, 주둥이 톡 튀어나와가지고 개미핥기나 아르마딜로 막 이런 건 줄 알았어. 부숴버려라 기라티나! 마침내 기라티나를 쓰러뜨렸다. 야! 어, 다행이다. <laughs> 도망치다니 이런 한심한. 안모리씨, 안모리씨, 그 소식을 들으셨나요? 군청 해안 어딘가에서 거대한 그림자가 나타났다 사라져. 아, 기라티나 잡으러 가야 된다. 군청 해안이라고는 상-, 해도 상당히 넓은데 짐작가는 곳이 있나요? 음, 귀여운 동굴. 미래에서 온 나는 다 알고 있다고. 뭐야? 왜 멍 때려 얘. 잡아줘?
Nope.
응? 아이씨 뭐야? 왜 쳐다봤어 이럴 거면. 내 현무 맛 좀 봐라. 우와, 개멋있어!
Nope.
아이씨, 연막 때문에 안 맞는다. 그래도 포기하지 않는다. 강공! 봄의 폭풍! 아이, 별거 없구만! 럽터스 좋은데? 근데 기라티나 너무 센 게 지금 문제지.
큰 백금옥은 뭐야? 아, 그냥 백금옥 대체 도구인가? 원로님께서 혼자 돌아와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기라티나는 안모리님을 이길 수 없다는 것을 깨닫고 히스이를 지키기로 했다. 뭐야? 기라티나 개졸려라네 그냥. 그러니 조사해서 도감에 기록하라고 말입니다. 그리고는 이제 더 만날 일은 없을 거라며 어딘가로 떠나시더군요. 원로님, 포켓몬 도감이 완성되기를 많이 기대하셨는데.